고모구지님이 우스워 보이냐고요? 아니 크레용 사용 십팔 단계보다 저게 더 센 게, 아니 그래 십구 단계니까 당연히 그건 세긴 해야겠지만, 아니 미치겠네. <laughs> 푸딩의 기억? 짜리리색이요. 일반 공격 사 회 적중 팔십 퍼센트 확률. 스탯이 강해집니다. 아 근데 지금 체력, 체력 증가가 없다. 체력 증가가 있어야 좀 생존이 잘 되는데. 이거 깡체력 올려주는 그거 있잖아요. 어 그래, 이거 축복의 기억 이걸 받고 시작해야 돼. 안 그러면 못 버텨. 이거 있고 없고가 차이가 엄청 커요. 이거 다음 케이크의 기억 필요할라나? 상덕 사나이답게 비, 디버프 하나만 들고 가자고요? 적 세시는 거 하나만 딱 들고. 본인이 그렇게 해서 이거 백만 점 넘기는 거 인증영상 올려주시면 저도 똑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본인이 그렇게 해서 그 클리어하는 거 보여주시면 저도 따라해 보겠습니다. 올릴 수 있다고? 내일 올려드린다고? 그게 된다고? 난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뱉은 말인데 그게 된다고요? 예? 말이 돼요? 예? 육백육십만 투력의 무력을, 아이 할배들. <laughs> 아, 내가, 내가 너무 우매한 어린이의 시점으로 봤네. 어, 내가 너무 우매한 어린이의 시점으로 생각했구나. 근데 솔직히 푸딩의 기억은 필요 없어 보이는데. 케이크의 기억도. 이거나 하나 들고 갈까?
씨. <laughs> 아, 이 할배들이. 카드 있어야 재밌긴 하다고요? 아, 하긴 저번에 그 드릴의 기억도 필요 없을 것 같았지만 그 크레페가 날아가는 게 커였던 만큼 그런 게 있을라나? 오케이, 그럼 빗방울 빼고 이렇게 가본다. 인원은 뭐 이대로 데려가죠. 그리고 오늘 시온의 엄청난 가능성을 봤다. 버터카드 두 장 든 에피카보다 용, 용광검 든 시온이 훨씬 더 엄청난 그 <laughs> 데미지를 뽑아낸 걸 보고 난 시온의 가능성을 봤다. 시온 사랑이라고요? 아이, 뭐 우리 메인 딜러 내가 좀 편애할 수도 있지 뭐. <laughs> 케이크는 근데 딱히 티가 안 난다? 이것도 푸딩도 딱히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? 근데
힘주지 마세요. 주사 들어가요.
나 솔직히 저거 용광검, 아이 뭐야, 아이 실화냐? 저거 용광검 솔직히 그 크게 공속 증가 막 티 안 날 줄 알았다? 일 초에 팔 퍼센트라고 해가지고 아니 뭐 일 초나 걸려? 그 스택 쌓는데? 팔십 퍼센트 하려면, 팔십 퍼센트 올라가려면 십 초나 걸린다고? 야 이게 말이 되냐? 언제 이거 다 쌓고 있냐? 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어, 오늘 보니까 엄청나네요? 생각보다 저거 스택 쌓이는 속도가 엄청 빠르다. 그리고 저학년 쓰면 초기화 된다길래 아 이거 제대로 채우지도 못하고 초기화 되겠는 생각했는데 내 생각보다 저학년은 느리게 발동되고 있었고 내 생각보다 용광검 스택은 빨리 차고 있었어.
어, 맞아. 뭔가 써있는 것보다 엄청 좋은 것 같아요, 이게. 그냥 딱 글로 적혀있는 것만 보고 느껴지기에는 진짜 그닥 효과 모르겠거든, 진짜. 어, 그쵸. 글로 보면 좀 그래 보이지. 차라리 신라의 바람살이 훨씬 나아 보이지. 신라의 바람살은 그냥 깡으로 육십 퍼센트잖아. 그래 놓으니까 이게 훨씬 그냥, 아예 그냥 신라의 바람살 쓰고 말지 뭐 한다고 그러지. 뭐 이십사 코스트나 주면서 저걸 써야 하나라는 생각을 했는데, 아, 오늘 저거 제대로 써보니까 미쳤네. 어. 스택이 생각보다 빨리 쌓여서 막 이십 스택, 삼십 스택 쌓여놓으니까 곱하기 팔 하면은 막 백육십 퍼센트 되잖아. 공속이. 저, 어. 그러니까 시온 딜량이 엄청 뻥튀기네요. 저, 나, 나 저런 건 진짜 상상도 못 해봤어. 자, 지면 자러 갑니다. 목요일엔 일찍 와주세요. 아유, 주무시러 가십시오. 좋은 밤 되세요. 그래요. 어, 한, 한 열 시쯤, 빠르면 뭐 아홉 시까지도, 뭐, 아홉 시까지도 할 수, 올 수 있으면 와볼게. 음. 아홉 시, 열 시쯤 와볼게요. 또, 우리, 황골탈퇴한 마요 보러 와야 되니까, 어, 빨리 오도록 할게요. 용광검 프론티어에서 많이 죽었다고요? 프론티어에서 그 에스피 때문인가? 그 에스피가 그거 하면서 스킬 빨리 굴리게 해주고 한, 한다 하지 않았어요? 저항력 빨리 쓰면은 아무래도 저거 효과도 빨리 갈 테니까. 아홉 시에 온 걸 본 적이 없는데 사실인가요? 노력까진 해보겠다는 소리지 뭐 그 확신은 없습니다. 근데 어, 뭐 빨리 와달라고 하니까. 요즘 일어나 있는 것 자체는 조금 빨리 일어나 있긴 하거든요, 그래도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그럼에도 막 열한 시, 열두 시 켜지는 이유가 밥을 좀 오래 먹, 오래 먹고 있어서 그래. 오늘도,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, 어, 일어나기는 한 일곱 시쯤, 여섯 시쯤부터도 일어나 있었는데, 이제 밥 차려 먹고 하니까, 밥 차려 먹고 양치하고 뭐 이것저것 좀 하고 하니까 열두 시더라고요. 아니, 그 열 시쯤 돼 있더라고요. 이게 열 시 넘어 있더라고요. 뭘 밥을 그렇게 오래 먹었냐라고 하시면, 어, 동물의 피와 살을 이제 자신의 힘으로 바꾸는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. 아, 명상하고 파스텔, 아, 파스텔, 아, 파스텔빛 소품 맞다. 그게 에스피 확확 채워주지. 어, 최고의 한 잔. 퍼펙트한 최고의 한 잔. 아니, 천상의 한 잔. 뭐야, 이건. 어, 뭐야. 나이야 파도가 나가는데? 아니, 저학년을 빨리 굴리면 빨리 굴릴수록 그거, 그걸 테니까. 새끼 돼지 한 마리, 한 마리를 통째로 드시나요? 아니, 그런 건 아니고요. 그, 돼지가 아니라 이번엔 그 소였습니다. 오늘 저녁은. 그래서 좀 그 음미하면서 먹었기 때문에 <laughs> 어, 그래서 그래. 자주 못 먹잖아요? 어. 집중해서 먹어야지. 아, 또 이번에 또 굽기, 굽기가 아주 완벽하게 구워졌어가지고, 어. 또 그러고 나니까 이제 또 내가 교정하고 있으니까 여기 교정기에 여기저기 끼고 그 치아 사이에 끼고 하니까 이제 그것도 정리하는, 정리하고 양치하느라 또 오래 걸렸고요. 음. 한 여덟 시쯤 해가지고 준비해서 먹었던 것 같, 아니야, 여덟 시쯤 아니다. 한 일곱 시쯤? 어.
그쯤 해서 준비해서 먹었던 것 같은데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 있더라고요. 정신 차려보니까. 정확히는 밥 다 먹고 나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한 열 시쯤 돼 있었고, 이제 그 교정기랑 치아 사이 좀 정리하고, 그러고 이제 공, 그 공지, 그러고 나서 바로 공지를 썼고, 그때부터 양치를 이제 치약 써가지고 그 양치하고 그랬습니다. 아름다운 맛, excellent. 그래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늦었어, 오늘은. 뭐야 저거? 방금 뭐가 하나 날아갔는데. 역시 지배자라고요? 뭔 소리야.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요. 이 excellent가 저 효과야? 삼십 초마다 아름다운 맛이 형상화되어 날아가. 아, 아름다운 맛, 미, 미. 아, <laughs> 미쳤나봐. 씨. 아이, 미쳤나봐, 진짜. 아름다운 맛. 야, 이제 적기는 되게 그럴싸하게 적어놓고 날아가는 이펙트가 뭔 한자가 날아가나 했는데. 아이, 트리컬 답다, 진짜. 비스켓, 비스켓 올리버 같네요. 필좀. 아이, 그, 소고기 맛있게 구웠으면 솔직히 그, 집중해서 먹어야 되잖아. 우치야. 정신 차려라. 클로드, 네 방송에 책임감을 느껴라. 아유, 그래도 그 평소 키는 시간이 원래 늦었잖아요. <laughs> 이게 변명이라 해야 되나? 그 해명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거랑은 살짝 거리가 있다고는 생각은 드는데, 아무튼 뭐 평소 키는 시간 범위 안에서 벗어나진 않았잖아.
솔직히 한 그 방송 킬 생각 안 했으면은, 그러니까 평, 근데 방송하고 하고 있질 않았으면은 아마 한 두 시쯤 돼서 다 정리하지 않았을까 싶을, 싶을 거, 싶어요. 이걸 이제 어떻게 열두 시까지 끌어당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마법 리잠. 아니 진짜 미미 날아가는 거 개어이없네 진짜. 유미미. <laughs> 아 그래, 차라리 유미미를 날리지. 차라리 유미미를 날리지. 저 미미 글자로 적어놓은 게 좀 어이없어. 볶음밥 드신다고요? 아, 생각하니까 또 맛있겠다. <laughs> 이게 제가 어, 항상 말씀드리지만 배고픔을 못 느끼는 사람이긴 해도 먹는 양이 절대적으로 적진 않거든요? 어, 아까 그렇게 밥을 챙겨 먹었다고 해도 어, 충분히 얼마든지 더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야? 근데 볶음밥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또, 또, 어? 고기 먹고 나면 이제 후식으로 볶음밥 같은 것도 먹어주면 환상적이지 않습니까? 근데, 어, 볶음밥은 못 먹었단 말이야. 아, 또 확 땡기네. 아직 설거지 안 해가지고 저거 팬, 팬에 구운 거에 지금 저거 좀 남아있는데, 그 기름하고 저거 뭐냐, 저거 마이야르 붙은 거하고 남아있는데 그거 좀 어떻게 deglaze 해가지고 하면 아이씨 맛있겠다. <laughs> 아 잠깐만, 좆됐다. 혼자서 혼자서 상상하다가 아 큰일 났다. 뭔 동족 먹방이야.
아니, 볶음밥 얘기하는데 무슨 동족이 나와요. 제가, 제, 제가 쌀입니까?
내 주서위를 감당할 수 있겠어?
아, 상상하다 보니까 또 맛있겠네.
너,
저거 이제 싹 끌어내가지고 소스로 만든 다음에 어, 거기다가 밥 볶아가지고 살짝 또 누룽지 눌러붙게 만들면 진짜, 아, 씨. 말이 필요 없지.
즐거운 경험이야.
어, 백만 넘었네요.
항상 새롭고 재미있어. <laughs> 손이 뜨겁지는 않아?
팔십 퍼센트밖에 안 받아도 백만 그래도 찍히긴 한다? 음. 볶음의 왕이라고요? 무슨 소리야? <laughs> 제가 뭘, 아니 뭐 볶음밥을 못하진 않는데 뭐 볶음의 왕이라니 뭔가 어감이 이상하잖아. <laughs> 에다는 필요 없다고? 에다? 근데 아니, 내가 에다 관련해서 무슨 말도 안 했는데? 응? 갑자기? 아무튼 좋습니다. 이렇게 드림랜드도 어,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휴! 일 회 다 뺐다. 일 회? 아니, 이벤트 다 뺐다.